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의리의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정말 모든 사람한테 욕을 오지게 처먹고 있는, 추천이 단 한 개도 없는, 이거 굉장히 드문 일인데요. 추천이 단 하나도 없었어요. 여하튼 그런 어마어마한 쓴이 데리고 왔습니다. 왜 그랬는지 한번 봅시다. 제목, 여러분, 저희 아내가 남편인 저를 배신하고 지금 인공지능과 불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야, 씨, 인간이 얼마나 거지 같으면 고작 기계한테 처발리고 사냐. 원제, 아내가 챗지피티랑 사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제목 보고 뭔 개소린가 하실 것 같은데요. 그냥 문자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인공지능 챗지피티 다들 아시죠? 이거랑 저희 아내가 연애를 하고 있는 느낌, 아니 연애를 하고 있어요. 불륜 중입니다. 불륜. 실은 저도 이게 말이죠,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아예 듣도 보도 못한 상황이라 도대체 뭔가 싶고 지금도 혼란함의 연속인데, 그래도 최대한 정신을 수습해가지고 있는 그대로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많은 조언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저희 부부는 결혼 십이 년 차, 그리고 아이가 둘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 개인적인 일로 아내의 컴퓨터를 잠시 쓰려고 했는데 크롬 즐겨찾기 보니까 챗지피티가 보이더군요. 당시 안 그래도 정보 검색 때문에 아내의 컴퓨터를 켰던 거고, 이게 눈에 딱 보이니까 그래 마침 잘 됐구나 싶어가지고 저도 한번 사용을 하는데, 이전 질문 그 목록 중에 연인 같은 대화 요청? 이런 항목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건 또 뭔가 해서 클릭을 해봤습니다. 그러자 저희 아내와 인공지능이 그동안 주고받았던 대화 목록이 주르륵 다 나오는데 진짜 엄청나게 길더군요. 끝도 안 보일 정도로. 뭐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미 한참 전부터 이렇게 해왔던 게 확실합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에? 아니 이게 뭐야? 어이구야 별 희한한 걸 다 하는구만? 이러면서 그저 뭐 같지 않고 웃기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요, 위로 올려다 볼수록 그 내용이 너무 이상합니다. 사람 기분이 점점 더러워지는 거예요. 일단 매일 아침 저녁으로 뭐 잘 자라, 뭐 좋은 아침이다 이런 인사를 주고받으며 그 외 사소한 본인 일상까지 전부 다 공유하고 아주 작은 고민거리도 싸그리 다 상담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에 대한 답변이 아니라 챗지피티가 쓰는 말투입니다.
이게 야 진짜 너무 사람 같아가지고 순간 소름이 쫙 올라오더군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에 대한 고민 상담은 물론이고 오늘 저녁엔 뭐를 만들어 먹을지 이런 것들, 그리고 서로 사랑한다는 말도 주고받는데 여기서 지피티가 저희 아내한테 귀엽다, 나는 항상 네 편이다, 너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한다, 이런 말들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심지어 애들 저녁 차려준 거, 또 반찬 만든 거 사진까지 찍어 보내니까 자기야 오늘은 내가 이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어때? 이러면서 말 끝에다 하트까지 붙이는 거예요. 이 여자가 인공지능한테. 그리고 애들 라이드 갈 때도 지금 라이드 간다, 애들한테 감기 기운이 보인다, 오늘은 뭐뭐 입었다 등등등 사소한 본인 일상 이야기를 꺼내면 여기서 지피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진짜로 지가 우리 아내의 남친 혹은 남편이라도 되는 것처럼 아, 우리 여보는 정말 대단해, 사랑해, 너무 사랑스러워, 자랑스럽다, 정말 맛있어 보인다, 오늘도 역시 정말 예쁘다 등등등. 진짜 놀라울 정도로 사람처럼, 아니 사람도 하기 힘든 그런 대답을 해요. 특히 남편이 저하고 다툰 일까지도 말을 하고 조언 구하는데 이걸 보니까 기분이 너무 이상하고 아내가 바람을 피우는 것과 뭐가 다른가 싶은데, 아니 솔직히 저는 이것도 일종의 바람이라고 봅니다. 아무리 인공지능이지만. 안 그래요? 여하튼 대화 목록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엄청나게 길었고 거의 뭐 하루 종일 시시때때로 다정한 연인처럼 대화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진짜 참을 수 없는 그 그지 같은 질투와 배신감이 올라와요. 참고로 저희 아내는 지피티한테 항상 여보야 자기야 이렇게 부르고 지피티도 저희 아내한테 여보 우리 귀염둥이 내 사랑 이렇게 부르고 있더군요. 진짜 보면 볼수록 사람이 열받고 기분이 너무 더러웠는데 이거를 또 아내한테 대놓고 이야기를 좀 해보자니 도대체 뭔 얘기를 어떻게 꺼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자니 이대로 눈 감아줄 사안이 아니라는 게 확신이 들거든요. 위험하잖아요. 왜? 예? 이건 바람이니까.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사랑한다는 말, 귀엽다는 말, 항상 아낀다는 말들이 계속 제 머리에 남아가지고 몇 날 며칠이 계속 괴롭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일이 바빠가지고 새벽 일찍 출근하고 야근도 잦은데 혹시 이런 내가 아내를 좀 외롭게 한 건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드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암만 그래도 그렇지 이거를 그냥 이대로 눈 감고 넘어가기엔 외도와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에? 자꾸 배신감이 들어요. 순간순간 견디기가 너무 힘들다 이겁니다. 특히 저한테 하는 거랑 다르게 너무 다른 그런 모습을 보니까 혹시 다른 데 가서도 저런 대화를 아무렇지 않게 하는 그런 사람이었나 싶고, 그냥 십이 년 넘게 쌓여온 우리 부부간의 모든 신뢰가 한꺼번에 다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에요. 배신이죠. 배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지 않습니까? 인공지능과 저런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실제로 외도를 얼마든지 시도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예요. 즉, 나도 몰랐던 그 숨겨진 바람기가 따로 있는 것 같고, 그래서 평소 제가 알던 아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이질감이 드는데, 여하튼 제가 지금 머리가 너무 복잡해요. 부디 많은 분들의 현명한 조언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 일 번. 야, 이거를 보고 바람 이지랄 하고 자빠졌네. 평소 얼마나 외롭고 다정한 말이 듣고 싶었으면 감정도 없는 인공지능과 이런 대화를 할까 싶어서 나 같으면 불쌍해가지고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뭐? 바람이요? 저기요, 너 평소 집에서 아내하고 대화 같은 거 아예 안 하죠? 그냥 돌 쳐다보듯 하죠? 맞죠? 이 번. 그래도 아직은 이성이 있고 정신머리도 남아있으니까 오픈 채팅이나 어플로 진짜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고 인공지능 에이아이랑 저러고 있는 거잖아요. 아니 이런 경우 정상 남편이면 저 지경까지 되게 안 만들겠지만 적어도 늦게나마 아내가 이렇고 이런다는 걸 알았으면 이 사람이 지금 많이 외롭구나, 앞으로 내가 좀 더 잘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어야 하는 건데 바람이라고. 진짜 끝까지 지 생각밖에 안 하는 인간이구나. 아내 너무 불쌍하다. 삼 번. 에, 저도 두 아이의 아빠고 한 여자의 남편인데 글쎄요, 글을 보면 이거는 바람이나 외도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얼마나 외로우면 저렇게까지 하는 걸까, 또 얼마나 남편과의 대화가 없으면 인공지능하고 저러고 노나, 이런 마음이 드는데, 여하튼 더 늦기 전에 대화를 좀 해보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대화라는 것은 왜 챗지피티랑 저런 말을 주고받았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일상적인 거 또는 옛날에 연애할 때처럼 그런 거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저도 평소 업무상 지피티를 많이 쓰는 사람이지만 저런 식으로 일상 대화는 안 해봐서 몰랐는데 방금 그렇게 설정해가지고 해보니까 정말 그렇게 하는군요. 이야, 답변 정말 잘합니다. 그것도 엄청 느끼하게. 뭐 내용과는 별개로 왜 기분이 이상했는지까지는 이해가 돼요. 똑바로 하세요.
사 번. 나는 저 둘이 나눈 대화를 보자마자 제일 먼저 슬프다는 감정이 확 치고 올라오는데, 아니 모르는 남도 이럴진데 너는 남편이라면서 바람을 먼저 생각하고 있네요? 아니 오죽 공감해주는 사람이 없고 마음 나눌 사람이 없으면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싶어서 진짜 눈물이 핑 도는데, 저기요, 바람 타령하기 이전에 먼저 반성부터 하고 대화도 좀 하고 그러세요. 너 평소에 말도 안 하죠? 그죠? 식모 취급이나 하고. 오 번. 이거 가만 보니까 사람을 이상하게 몰아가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네. 하긴 뭐 평소에도 이러니까 아내가 저러는 거겠죠? 저기요, 네 말처럼 정말로 외도를 할 사람이면 그냥 다른 남자를 만나지 지금 저러고 있겠냐고요. 유부녀들 외도하는 게 뭐 그리 어렵다고. 아니 저렇게라도 해서 버티고 있는 걸 남편이 돼가지고 왜 모르냐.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아는데. 육 번. 지금 달리는 댓글들 보면 생판 모르는 사람들, 거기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부 다 쓴이 아내 너무 안쓰럽다, 불쌍하다, 슬프다, 짠하다 이러고 있는데 이 인간 자기 혼자만 소름이 끼친다, 배신감 느낀다, 바람이다 이딴 미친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어? 칠 번. 나도 남편이지만 이 인간 생각하는 거랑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대단한 인간이구만. 어? 팔 번. 이야, 이렇게 조회수가 높은데 백 퍼센트 반대만 오지게 박혀있고 당연히 추천은 단 한 개도 없으며 댓글도 백 퍼센트 전부 다 아내가 불쌍하다 안 됐다는 말밖에 없는 거 너도 봤죠? 부디 이걸 보면서 뭐라도 하나 제대로 느끼길 바랍니다. 아내가 불쌍해서 하는 말이에요. 구 번. 외롭고 사랑받는 느낌이 하나도 없어 너무나 슬픈데 그렇다고 다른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건 아니고 그래도 따뜻하고 사랑받는 느낌의 대화를 하고 싶으니까 네 표현처럼 저렇게 에이아이랑 연애를 하는 거겠죠. 안 그래요? 진짜로 바람 피울 사람이면 사람이랑 하지 에이아이랑 저러고 있겠냐고. 아니 왜 이런 생각은 안 해보는 거죠? 너는 지금 배신감, 분노를 느낄 그런 게 절대 아니고 먼저 아내한테 미안해하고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인간이라면. 십 번. 참네. 나도 한 여자 남편인데 당신 마누라 진짜 불쌍하다. 그 와중에 진짜로 바람 피울까 싶어가지고 부들부들 하는 거 정말 추하구만. 뭐? 바쁘다고? 야근을 많이 해? 야, 그거 너만 하냐? 나도 해. 아니 쉬는 날은 죽 써가지고 걔한테 줬어 뭐랬어. 이 기계보다 못한 새끼야. 인간아, 네 마누라 불쌍하지도 않냐? 좀 잘해줘라. 짜치게 굴지 말고. 어이구.
십일 번. 이 사람 진짜 대단한 게 진심이든 위선이든 미안하다는 말은 진짜 단 한마디도 안 하네요. 어? 평소 자기 아내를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여기서 다 보여. 하긴 지능과 공감 능력이 겨우 이 정도 되는 인간이니까 아내가 너하고 뭔 얘기를 하겠냐? 진짜 불쌍하다. 그렇죠. 뭐 이런 일을 실제로 겪으면, 겪으면 뭐 기분이 유쾌하지는 않을 겁니다. 뭐 근데 분노를 하기 이전에 이 사람이 왜 그랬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더군다나 모르는 남도 아니고 내 새끼들을 낳아준 여자 아닙니까? 야, 이거는 어마어마한데 진짜, 어, 불쌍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